네, 결투쇼 DJ님 진행해 주십시오.
진행해 주시죠.
<laughs> 네, 결투쇼를 진행하고 있는 DJ 박상혁입니다. 오늘 <laughs> 제가 무대 인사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네, 우선 우리 이번 뮤지컬 결투 정말 사랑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항상 객석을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히 공연했습니다. 자, 일단 먼저 우리 권태하 배우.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사실 이 결투라는 작품이 다시 돌아온다고 했을 때 되게 설레면서 걱정이 됐었던 것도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초연에 이어서 재연까지 함께하게 됐는데 저한테는 사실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 이 하나의 작품을 초연과 재연을 같이 한다는 게 저한테는 처음 있는 일이었어서 되게 뜻깊었고 또 항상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 꼭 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이 비룡이라는 캐릭터를 만나면서 저랑 되게 닮았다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했고 그래서 점점 디벨롭을 해나가는 과정이 굉장히 재밌게 초연과 재연에 걸쳐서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재연을 처음 이제 만나게 된 많은 배우분들, 그리고 초연부터 함께 했었던 우리 결투 멤버들 또 너무 사랑하고 또 항상 이렇게 극장을 저희만 있다고 사실 공연이 흘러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많은 스태프분들이랑 또 안에 계시는 분장 선생님, 그리고 연출님, 작가님, 작곡가님, 또 많은 스태프분들 정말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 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항상 성장하는 배우로 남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도 그 약속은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번을 더 발판 삼아서 앞으로 더 발전하는 그런 배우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뮤지컬 결투에서 맹도외 역을 맡은 조성태라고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맹도외, 그래서 맹도랑 점소이, 그다음에 풍검, 설렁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를 맡게 됐는데 제가 사실 처음으로 이렇게 멀티캐를 해봤어요. 그래서 멀티캐를 처음으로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이 배웠고 정말 많이 공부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결투라는 작품이 무협 장르잖아요. 근데 제가 무협을 잘 몰랐었어요. 무협이라고 하면 이제 날아가면서 이제 칼로 팅팅팅팅 막 이렇게 하는 것만 알고 있었었는데 이번에 대본을 무협을 모르니까 읽을 수가 없더라고요. 용어들 때문에. 그래서 용어를 공부를 하면서 정말 또 많이 배웠고, 그러면서 또 무협에 흥미를 굉장히 많이 가지게 되었고, 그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대본을 정말 많이 보다 보니까 연습 때도 그렇고 평상시에 쓰지 않는 말 때문에 자꾸 계속 이상한 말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계속 대본을 열심히 봤는데 보면 볼수록 계속 다르게 느껴지고 공연 때도 사실 대본을 정말 많이 봤는데 매번 볼 때마다 새롭고 어떻게 이렇게까지 또 정교하게 쓰셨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워낙에 유명하시지만 작가님은 정말 천재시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정말 좋은 글에서 제가 연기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나도 행복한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행복한 순간을 갖게 해주신 우리 여기 연출님이자 대표님이신 웅기 대표님, 그리고 굉장히 뛰어나신 모든 창작자분들, 그리고 안 보이는 곳에서 항상 저희를 예쁘고 멋지고 안전하게 공연할 수 있게 도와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항상 호흡하면서 이렇게 함께했던 형 동생들 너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이렇게 자리를 채워주시는 모든 관객 여러분들께 매번 이렇게 기립을 하셔가지고 박수 쳐주시는 덕분에 저희가 너무나도 힘 많이 받고 너무 행복하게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많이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유성재 형님.
네. 아우, 결국 또 이런 날이 오네요. 정말 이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아요. 예, 저도 똑같이 같이 했던 배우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고생도 정말 많이 했고요. 다른 공연과 다르게 물론 다른 공연도 힘든 공연들도 많지만 이 공연도 특히나 정말 저한테도 좀 도전이 쉽지 않았던 공연이에요. 이거 처음 한다고 했을 때 사실 그때 했던 배우들도 그렇고 지금 했던 배우들도 그렇고, 아, 지금은 위안이 됐구나. 승현이 형이 있었으니까. <laughs> 초연 때는 40대가 저 혼자였어요. 아, 근데 이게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데 <laughs> 처음에 저도 칼을 처음 잡아봤거든요. 아니, 처음 잡진 않았지만 정식으로 이렇게 무술을 해본 건 처음이었어서 아, 정말 중간에 몇 번 그만두고 싶었어요. 태하나 상혁이는 알 테지만, 왜냐면 제가 왜 그만두려고 했었냐면 방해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느 순간 체력적으로 내가 못 따라가겠으니까.
어느 순간 내가 그만두고 싶을 때 그래도 저를 움직이지 못하는 저를 붙잡고 <laughs> 일단 믿어주셨던 작가님하고 대표님이 저한테는 제일 감사하고, 그 다음으로 정말 감사한 건 저의 이 삐걱거림을 그래도 요만큼 만들어주신 저희 무술감독님, 서정민 무술감독님 정말 감사드리고, 사실은 배우로서 안 해봤던 걸 무대에서 한다는 건 되게 큰 도전이기도 하지만 그것을 어느 정도 내가 해냈을 때 사실은 배우한테도 자산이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좋은 자산을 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새로운 도전을 향해서 더욱 가야겠다는 마음을 먹게 했던 공연이었어요. 그래서 이 공연이 정말 더욱 쭉쭉 뻗어나가서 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왜? 네, 너무 어린이가 <laughs> 더 다양한 공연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이 대학로에도 더 많은 공연이 만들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작품들이 됐으면 좋겠고, 많은 창작자들과 많은 배우들이 계속해서 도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데에 일조하는 또 공연이 되었으면 해요. 그래서 같이 함께하는 동료들끼리도 그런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이게 정말 힘든 공연이지만 이게 정말 시너지가 될 수 있는 공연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정말 이렇게 가득 메워주시고 항상 정말 태하가 아까 얘기했지만 저희한테는 그 박수 쳐주고 함께 웃어주시는 그 환호성과 웃음들이 이 힘든 무술 공연을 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됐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께 실망이 되지 않는 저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3개월 동안 이 천천이라는 역할을 맡아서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저도 태하 형처럼 이 두 번째 참여하는 게 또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또 이번에 어?
오, 몰랐어.
아? 아, 몰랐다고? 저도 처음이거든요.
신기하네.
그래서 저도 되게 새로웠고 또 이제 새로운 형님들과 같이 공연을 만들어가는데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유쾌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재밌게 형님들과 같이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저도 재밌었고, 그리고 또 아까 성재 형님께서 뚝딱이라고 하셨는데 성재 형님은 뚝딱이지 않습니다. 저 같은 사람
형이
나 못 들었어 진짜.
성재 형님은 뚝딱이가 아니래요.
뚝딱?
뚝딱.
뭐가 뚝딱이야?
형님께서 아까 뚝딱한 자기를 본인을 삐걱.
삐걱한.
삐걱 뚝딱.
삐걱.
너 형을 뚝딱이라고 생각했구나.
뚝딱은 뭐야? 아, 뚝딱은 접니다. 뚝딱은 접니다. 아, 삐걱이셨구나.
삐걱.
아, 삐걱, 삐걱, 삐걱. 네. 뚝딱거렸던 저를 이렇게 열정으로 가르쳐주신 우리 무술 감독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이 형님들 너무 다 무술을 잘하셔가지고 따라가느라 많이 애먹었었는데 그래도 항상 노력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아마 몇 개월 몇 년 뒤면은 제게 뚝딱이란 단어는 멀어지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지.
예.
아, 그 정말이죠?
예.
<laughs> 네, 아무튼 저도 정말 많은 걸 얻을 수 있었던 그런 공연이었고 정말 이렇게 결투를 사랑해 주시고 맨날 공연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결투가 이렇게 끝이 나네요. 기분이 어떠세요? 어떠세요?
너 어떠세요? 물어볼 줄 알았어.
진행 욕심인데 이제 계속 결투쇼 괜히 시켰어.
뭐? <laughs> 알고 시키신 거 아니에요?
<laughs> 몰랐어.
네, 아무튼 너무 3개월 동안 감사했습니다.
아유, 웃겨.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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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으로 크게 인사드리고 가시죠.
네.
내가 합하면 감사합니다로 끝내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합! 감사합니다. 아, 진짜 끝이야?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 어려워. 야, 형.
끝났습니다.
고맙습니다.